요즘 그 여러 가지 뭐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미국 주식시장이 굉장히 흔들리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그 뭐 거의 뭐 많이 떨어진 종목을 꼽자라고 <laughs> 하게 되면은 단연 테슬라거든요.
예, 예. 예. 예상들 많이 하시죠. 예.
예, 그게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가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거의 한 50% 이상 빠졌으니까 어떻게 보게 되면 테슬라가 굉장히 흔들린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과연 테슬라의 미래는 과연 어떨까라는 걸 갖다가 한번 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네.
월터 아이작슨이라는 분이 있죠. 타임즈의 편집장이었고 스티브 잡스의 전기를 쓴 분입니다.
네. 음.
굉장히 유명한 전기 작가예요.
네네.
이분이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평한 게 있어요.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음.
일론 머스크는 시대의 영웅이자 혼란의 근원이다.
네.
<laughs> 일견 이해가 가요.
양쪽을 다 얘기했군요.
예, 왜 그러냐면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엄청난 업적을 많이 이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전기차 대중화를 갖다가 제일 먼저 선도해서 했고요. 그다음에 우주에 로켓을 쏘아 올리는데 쏘아 올리면 그게 없어져 버리는데 그걸 다시 회수해가지고 재활용하고 이거 굉장한 거죠.
네.
그다음에 지금 그 챗GPT 프로에 버금가는 그록이라는 또 그 인공 그 AI 모델 자체를 내놨지 않습니까?
예. AI.
그게 불과 3년 만에 따라잡은 거거든요.
음.
또 옵티머스 로봇도 만들고 있고요.
네, 네.
어떻게 보게 되면은 굉장히 어떤 혁신적이면서도 그 현 시대의 어떤 영웅 같은 행보를 많이 보였는데 이 혼란의 <laughs> 근원이라는 건 뭐냐면은 사실은 이분이 지금 뭐 비즈니스만 계속했다라 그러면은 글쎄 문제가 없을 텐데 이게 정치에 이게 한 발을 담그기 시작하면서 사실은 뭐 관세 정책도 그렇고 특히 이제 미국의 그 정부 조직을 갖다가 슬림화하기 위해서 구조조정을 강력하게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laughs> 예. 네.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안정과 평형을 깨는 행위 자체는 사실은 거기에는 어느 정도 일론 머스크의 행보가 있다.
음. 네.
뭐 이렇게까지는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그런 행보 자체가 기존의 테슬라의 어떤 본업 자체를 굉장히 위기로 몰아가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네.
가령 이제 테슬라 자동차 같은 게 1월 유럽 판매량이 무려 45%, 미국에서는 한 8% 감소했고요. 2월에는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음.
독일에서 76%, 프랑스 45%, 이탈리아 55%, 호주에서 66%, 중국에서 49%가 줄었어요.
야.
이게 단순히 뭐 몇 퍼센트가 아니에요. 전부 다 몇십 퍼센트 단위로 줄고 있거든요.
네. 그러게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뭐 주말만 되면은 뭐 테슬라 매장 앞에서 시위도 하고 테슬라 충전소에 대한 어떤 테러들도 굉장히 이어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바람에 이제 사실 테슬라 주가는 급락을 했고요.
네.
이게 거의 트럼프 취임 후에 한 50% 이상 급락을 했으니까 이게 4년 만에 최고치로 급락을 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계속 트럼프의 어떤 위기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마침내 트럼프 대통령이 테슬라 일병 구하기, 일론 머스크 일병 구하기에 나섰습니다.
퍼포먼스가 볼만하던데요. 예. 예.
왜 머스크가 벌을 받아야 하나고 목소리를 높이면서 나는 위대한 미국인인 머스크에 대한 지지의 표시로 새로운 테슬라를 살 것이다.
네.
그리고 실제로 샀습니다.
네, 예.
그리고 번호판을 갖다가 Truth로, 진실이라고 <laughs> 하겠다.
<laughs> 예.
그런 퍼포먼스까지 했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이런 이제 어떤 퍼포먼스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뭐 월가의 의견은 현재 상황에서는 약간 좀 부정적인 의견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특히 UBS 같은 경우에는 차량 판매의 구체성이 보이지 않는다. 테슬라는 인공지능 기업으로 평가받고 싶어 하지만 그 본업은 전기차와 그 에너지 부분에 있다. 근데 그 부분이 지금 타격을 받고 있다는 얘기고요.
네, 네.
JP모건은 머스크의 야심찬 전망은 설정한 기한을 자주 지키지 못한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가령 FSD라고 자율주행 있지 않습니까? 그게 언제까지 하겠다고 하지만 계속해서 날짜를 어기고 있는 거고요.
네네. 예, 예.
로보택시도 역시 마찬가지죠.
예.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비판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35개 투자은행 가운데 3분의 1은 그냥 보유를 해라.
음.
그리고 10개는 매도하라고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거의 중간 이하의 어떤 평가를 갖다가 내리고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중에서도 JP 모건의 보고서는 좀 의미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테슬라의 현재 주가를 갖다가 정당화하려면은 사실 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2030년에 연간 한 500만 대의 판매량, 그다음에 로보택시 포함해서는 한 750만 대를 갖다가 판매를 해야지만 현재의 주가가 정당화가 된다.
네. 음. 예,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만약에 향후 한 5년 동안에 그 테슬라가 한 400만 대 정도의 그 자동차밖에 판매를 하지 못한다라고 하게 되면 주가는 굉장히 꺾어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사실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런 어떤 그 얘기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일부 그 우리가 그 익히 알고 있는 그 사모펀드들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를 또 조금 조금씩 사고 있는 것들도 있어요.
그렇더라고요. 예.
예, 그게 이제 레이 달리오의 가령 뭐 브리지워터 같은 경우 어떻게 보게 되면 1200조 정도를 운영하는 사모펀드거든요.
예.
여기에서 테슬라를 갖다가 조금씩 사고 있고요. 뭐 듀케인 패밀리 오피스라고 또 있습니다. 이분도 유명한 거장인데 이분 같은 경우도 조금씩 사고 있죠.
네. 음.
근데 뭐 어쨌든 사실은 테슬라의 어떤 미래, 가령 뭐 인공지능이라든지 아니면 물리적 AI라든지 아니면 로봇이라든지 이런 쪽의 어떤 성장 가능성은 장기적으로 충분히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지만 현재의 본업인 전기차라든지 가령 뭐 에너지 저장 장치 분야에서는 사실은 굉장히 지금 현재로서는 타격을 받고 있는 거는 분명하다.
그렇죠. 네.
그리고 참고로 테슬라가 23년에 180만 대 팔았는데 작년에는 오히려 1.1% 줄어서 179만 대밖에 판매를 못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어떤 본업의 어떤 위기 이런 걸 갖다가 과연 테슬라와 머스크는 과연 어떤 방식으로 이걸 갖다 헤쳐나갈 수 있을지 좀 귀추가 주목된다.
음. 네.
앞으로도 좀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장기적으로는 뭐 여러 가지 이제 산업들이 있고 AI라든가 로봇 산업이 있기 때문에 뭐 묻어두실 분들은 뭐 오래 <laughs> 가지고 계셔도 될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일단 그 1분기 차량 판매 실적이 어떻게 나오느냐도 좀 주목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1분기 차량 판매 시는 현재 상황으로 놓고 보게 되면 거의 엉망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단지 이제 2분기 같은 경우에는 모델 Y 그 신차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2분기부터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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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업에서 좀 회복될 수 있다는 어떤 전망들도 분명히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일론 머스크의 어떤 그 오너 리스크 자체가 가령 전기차의 어떤 주요 지역이라 그러는 가령 뭐 유럽이라든지 아니면 중국에서도 미국의 어떤 이런 어떤 관세가 계속해서 escalating 되고 하는 거에 대하면은 미국에 대한 어떤 불만도 점점 점점 쌓여갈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네. 음. 네. 음. 예, 예.
그 부분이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2분기 실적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거다.
음. 예.
뭐 미국도 당연히 마찬가지겠죠.
그렇죠.
미국에서도 이제 일론 머스크에 대한 어떤 불만들이 이 진보 쪽, 과거 이제 민주당을 갖다가 지지했던 쪽에서는 점점 점점 격화될 것이 분명하니까 미국에서의 어떤 테슬라 판매 자체도 2분기에 그렇게 급격히 좋아질 거라고 보는 거는 현재로서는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음. 네. 일단 단기적으로는 좀 부정적인 그런 시각을 많이들 갖고 계신 것 같고요.
네네네.
자, 지금까지 테슬라 얘기까지 세 가지 소식 윤석천 이코스피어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